일단 버스를 타고 오늘은 저기 멀리 떨어진 beach로 가려는데요. 일단 아침에 버스 시간이 8시가 첫 차라서 지금 일단 호놀룰루 커피, 하와이 유명한 커피 체인점이죠. 호놀룰루 커피에 와서 모닝커피를 한 잔 마시고 출발하겠습니다. 네, 하나우마 베이를 가리고 22번 버스를 타고 와이키키에서 왔습니다. 1시간에 한 대 다니는 버스라서 가득 사람들을 싣고 왔는데요. 보시다시피 물이 맑고 산호가 많고 해서 스노클링하기 좋은 장소랍니다.
Is the seaside? Is the seaside? Is the seaside?
해도 짱짱하고요. 물이 아주 그냥 투명하네요. 물속에 산호가 그대로 다 보입니다. 투명해서. 저도 예전에 스쿠버 다이빙 다닐 때 이런 데서 스노클링 많이 했었는데요. 이 정도 맑은 바다 보기 힘들죠. 스노클링하기 아주 좋은 바다네요. 깊지도 않고 물이 투명하고요. 물 온도도 높을 것 같아요. 보니까 굽어 있는 만이라는 뜻의 하나우마 베이입니다.
On a riptide, thinking about your love every day and night. I can't sleep when you're gone.
하나우마 베이에 도착했습니다. 자리를 잡고 수영을 한번 해볼게요.
Water and sky, reflection.
오리발이랑 마스크랑 해서 스노클링 장비를 20불 내고 빌렸습니다. 안에 산호를 보러 들어갔다 왔는데요. 얕은 곳에 산호가 있어서 들어갈 때 좀 위험합니다. 맨살에 산호가 닿으면 다 찢어지기 때문에 스노클링 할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수영 못 하시는 분들은 구명조끼를 꼭 메고 들어가셔야 되고요. 저는 그냥 들어갔다 왔는데요. 맨살이 닿으면 위험하기 때문에 산호를 보실 때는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연 경관이 아주 이쁘네요. 물놀이를 마치고 올라가려고 하는데요. 여기 1.25불? 돈 내면은 여기 차로 실어다가 위로 올라가는데요. 그냥 오늘은 운동 삼아 걸어 올라가겠습니다. 스노클링도 한 3번 정도 해봤는데요. 산호에 긁혀서 손을 다쳤습니다. 산호는 스치면 찢어집니다.
여기 다시 들어오시려면 손에 도장을 찍어 준다네요. 스탬프를 찍고 나오시면은 다시 들어가실 수가 있답니다. 제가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라는 프로그램을 좋아하는데요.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에서 하와이 편에서 백종원님이 다녀가신 소피스 가미치라는 피자집인데요. 저기 멀리 보이는 마을 쪽에 위치한 것 같아요. 걸어서 한 15분 정도 떨어진 곳에 있다는데요. 보통 여기 렌트해서 오는 곳인데요. 렌트카로 이렇게 드라이브 하면서 이동하는 장소인데, 저는 오늘 오전에 올 때 시내버스를 타고 왔습니다. 원데이 패스를 끊어서 22번 시내버스를 타고 지금 하오마우만에 와서 스노클링을 하고 지금 이제 이동 중인데요. 여기는 걷는 게 빠를 것 같아 가지고 걸어서 코코 마리나 센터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차들이 좀 쌩쌩 달리긴 하는데 그래도 걸을 만한 도로입니다. 지금 여기가 코코 마리나 센터에 도착했는데요. 네, 그렇죠. 나왔습니다. 도우를 고르고 소스를 고르고 치즈를 고르고 토핑을 고르고 그래서 백종원 피자를 시켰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도우랑 소스랑 치즈랑 선택해서 이게 본인이 피자를 만들 수 있네요. 보니까. 네, 아마 백종원님이 다녀갈 때 드셨던 피자를 제가 메뉴로 만들어 가지고 백종원 피자가 메뉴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백종원 따라 왔으니까 백종원님이 먹었던 백종원 피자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분들이 아마 많이 와서 물으니까 아예 메뉴판에 백종원 피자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요. 다 먹었다. 여기 나른한 오후에 저기 앉아서 맥주 한잔 마시면 아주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버스 정류장인데 저는 지금 1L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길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서 구글 맵으로 시간표를 확인하셔가지고 타시면 됩니다. 오늘은 하나우마베이 갔다가 이제 여기 코코마리나 센터 왔다가 지금 이제 월마트로 가고 있는데요. 저는 오늘 버스를 3번 탈 예정이라서 이렇게 one day pass 5.5불 내고 one day pass를 샀습니다. 해안가를 따라 달리는 버스 노선이라서 이렇게 바다가 보입니다. 1L 1번 버스를 방금 타고 내려서 쭉 걸어 내려가면 월마트가 나옵니다. 월마트입니다. 월마트에 전형적인 월마트네요.
과일만 잔뜩 사서 왔습니다. 과일마트에서 과일 가게가 눈에 안 띄고 일반 슈퍼에는 과일이 전혀 팔지 않고요. 잘.
숙소에 와서 이 파인애플을 깎아서 먹어봤는데요. 하와이 파인애플이 엄청난 맛입니다. 제가 파인애플을 원래 좋아하기도 하지만 이 하와이산 파인애플은 처음 먹어보는데요. 역시 특산물답게 엄청난 맛입니다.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